자, 주말, 예, 스페셜 카드 보급 상자, 예, 주말 패키지로 나온 건데, 여기 목, 목록이, 예, 최상급 팩 여덟 개, 여덟 개씩 주고요. 알비노 충전석을 여덟 개, 그리고 고급도 다 팔백 개를 주네요. 지금 이거 해야 되는 이유가 또 지금, 어, 삼 주차에, 예, 알비노 홀령 부스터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이거, 이거 맞죠? 이걸 위해서 또 얘들 내놓은 것 같은데. 예. 근데 요즘 최상급 팩이, 야, 이게 뭐 최상급 팩이 아니고 그냥 뭐, 어, 희귀도 잘 안 나오는 팩이던데. 그래도 한번, 예, 요거 한 개만 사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네, 이천 다이아. 요거 한 개만 사서 한번 해볼게요. 어, 안 나오면 또 두 개 살 수 있죠. <laughs> 일단 한 개만 사서, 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해서, 과연, 그니까, 야, 최상급 팩이, 아, <laughs> 너무 안 좋던데. 어, 일단 가보겠습니다. 전설 한 개 생으로 나오면 정말 좋은데. 용이라도 뭐. 예. 한번 돌려볼게요. 최상급 팩. 과연, 용이 몇 개나 나올지. 전설까지는 바라지도 않고, 어, 용이나 좀 많죠. 어, 좀 많이 나와서. 아, 느낌이 희귀하나? 좋지가 않네요. <laughs> 와, 이게 최상급 팩이, 그러니까, 더 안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일반, 어, 한 개 나왔고. <laughs> 말 끝나기 무섭게 한 개. 좋습니다. 생전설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? 하나. 성물에서 나와야 돼. 합성까지 갈 거고. 하나만 더. 어, 일단 한 개 나왔고요. 어, 최상급 팩이 안 좋아, 잘, 진짜. 상급보다 더 안 좋은. 아, 그렇진 않겠죠. 기본이 그래도 고급이니까. 음. 아, 예전하고는 진짜 완전 좀 차이 많이 나는 것 같긴 하다. 어. 그래도 최상급은 돌리면은 좀, 옛날에는 용이 좀 나오고 했었는데, 근래 몇 번 돌려봤지만은 진짜 최상급 팩도 옛날에 최상급 팩이 아니네. 자, 두 개, 한 개씩 좋고요. 그래도 한 개씩 나오네. 한 개씩 나오면은 <laughs> 이득일까요? 그래도 옛날 같았으면 엄청난 이득이긴 한데, 이천 다에. 오, 저저! 야, 씨, 깜짝이야. 와, 씨. 야, 씨. <laughs> 그치. 번개친 거, 여, 오른쪽, 저거. 개뿔샷. 여기서 뽑기 전용이 좀 나오면 정말 좋은데.
하나씩 나오면 이 등 맞나요? 어. 자, 오케이! 세 개, 세 개 좋았어. 또 보라색! 네 개! 좋아! 나온다, 쏘, 쏘, 쏘아진다, 이제. 쏘, 쏘, 쏘. <laughs> 이거 좋게요, 이거. 색깔 좋다! 색깔 좋다! 제발, 보라색 나와라, 씨. 보라색, 제발. 생보라, 생보라. 아, 한 개만 더 나오면 좋은데. 아, 이게 성물이 잘 나와야 돼. 성물 일단 전설 또 뽑아야 되기 때문에. 하나만 제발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 주세요. 제발. 하나만. 자, 됐고. 자, 일단 네 개 나왔네요. 좋습니다. 네 개 나오면은 그래도 뭐, 어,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. 자, 합성까지 가볼게요. 자, 합성이 되나, 아, 이게 <laughs> 잠깐만, 될 수도 있네. 합성까지. 아, 성물이 나와야 돼. 성물이. 성물이 나와줘야 되는데, 여기서 두 개, 세 개? 바로 갑니다. 안 뜨면 재물이야. 자, 실패. 야, 이거 중복됐네. 씨. 연금을 해가지고, <laughs> 씨, 연금 해가지고, 이거 중복 나왔네요. 와. 하나만 더. 아, 성물이 일단 한 개 줬고. 두 개! 야, 좋아, 좋아. 하나만 더, 제발. 하나만! 한 개 부족한가요? 아, 성물 잠깐만. 성물 되나, 이거? 자, 성물 용문 됩니다. 자, 갑니다. 전설. 제발. 와, 이것만 떠주면은 이천 다이아 쓴 게 안 아깝다. 하나도 안 아깝다. 진짜 나가바스 지방에 나오면은 본전 뽑죠, 이거. 아, 진짜 본전 뽑지. 자, 네 장. 재물입니다. 안 떠도 돼. 하나 더 고. <laughs> 또, 떠도 되고. 뜨면 좋지, 뭐. 어, 뜨면 좋은 거고. 자. 자, 갑니다. 아, 이트까지 딱 되면 좋은데, 실패. 아, 이게 안 되지. 아, 자, 선물 갑니다. 일단 보상받고. 어? 타로스, 아, 아, 타로스장이 아니구나. 한 개 없는데, 지금. 지금 한 개 없는 게 하, 지금 계속 안 나온다. 하나. 아, 이게 그 이트는 안 되네. 잠깐만, 이거 이트가 되면은 정말 좋은데. 일단 제작해서 한 개만. 되든 안 되든 일단. 재물 한 개 주고.
자, 여기서 나와서 이트 실패하더라도 이트만 되면 좋겠는데. 제발. 자, 재물 닫고요. 자, 마지막 갑니다. 자, 여기서 딱 그냥 나그바스 지팡이가 딱 나와주면은 최고의 시나리오인데, 지금 십, 십육 트째, 어, 티제이까지 포함하면 정말 여러 번 만에 했죠. 아, 이거 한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, 지금. 성물은 진짜 엄청나게 운이 없는데요, 제가. 여기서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, 진짜. 나그바스 지팡이 제발 부탁한다, 제발. 아, 좀 나와라, 진짜. 하, 갈게요. 별거 아닌데, 어, 저한테 좀 중요하거든요. <laughs> 저한테는 중요하기 때문에 갑니다. 아, 나그바스 지팡이 제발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제발! 오! 씨. 아, 진짜 힘들다. 아, 씨. 용, 뭐 없나, 이거. 또 패키지 사야 될 것 같은. 아, 씨, 느낌적인 느낌. 이건 하자. 팔십 번. 팔십 번 하면 용 한 개 주겠지. 어, 믿고 갑니다. 저번에, 저번에 삼십 번에서는 안 주고, <laughs> 팔십 번 한 번 정도 하면은 용비 한 개 또 줄 수 있으니까 믿음으로 갑니다. 믿음으로. 첫 번째. 자, 무기 축제 나왔어요. 축제 맞나요? 축제. 자, 일단 스타트 좋고요. 스타트 좋습니다. 아주 깔끔한데요, 이거 지금. 음. 자, 일기장도 다 돌려봤는데, 예, 지금 패키지, 요 패키지 사서 돌려봤는데, 주말 패키지. 예, 팔백 개 돌려본 결과가, 예, 요렇습니다. 희귀 팔십 번 했고요. 팔십 번에서 희귀 주문서 한 개, 축제, 축대. 예, 요거 지금 시세로 치면은, 어, <laughs> 한 이백 다이아, 이백 다이아 정도, 어, 벌었는데, 이천 다이아 써서 십 퍼센트 좀 건질 수 있네요, 그래도. 어, 여기서 나온 거는, 그리고 용은, 어, 네 개 나왔죠, 네 개. 용 네 개 나오고, 알비온 주문서 여덟 개다가.
아, 적자네요. 아, 용이 여덟 개 나와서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, 솔직히 뭐 용은 크게 제가 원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어, 손해봤네. 일단은 일기장 어, 계속 노리겠습니다.